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저는 고삼 때 아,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습니다. 음, 하나님 앞에 음, 평생 제 젊음을 드리겠다. 이렇게 서원을 하고, 네, 아, 신학교는 아니고 그때는 건대 히브리어과가 있어서 그런 곳에 가서 좀 공부를 하고 성경을 좀 연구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음, 재수를 하게 됐고 나중에 재수한 뒤에는 신학교에 가게 됐습니다. 재수할 때 음, 괜찮은 신학교가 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했는데요. 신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음, 성경 원어랑 또 영어 공부도 하고 다른 언어들도 좀 공부를 했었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는 선배님을 만났는데요. 그 선배님이 제가 어, 일 학년 때 헬라어를 공부할 때 가르쳐줬던 분이에요. 무료로 후배들을 가르쳐 주셨는데, 아, 그 분도 아, 보니까 젊었을 때부터 이 청력이 안 좋아서 공부하는 게 어려운 분이었는데 하나님께 서원하고 이제 성경 원어를 공부해야 되겠다 그래서 공부하시고 이스라엘에 가서 어, 공부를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그 선배님을 다시 만나서 간증도 듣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음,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다라는 것은 공통점이었어요. 저도 사본학을 공부하고 어, 성경 사본을 연구했는데 그 선배님도 청력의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래서 말씀을 연구해야 되겠다, 원어를 공부해야 되겠다, 그 마음을 갖고 이스라엘 갔다가 오셔서 대한성서공회에서 어떤 원어를 이렇게 분류하고 또 감수하고 작업하는 그런 작업에도 뛰어드셨고 또 여러 가지 아, 한국 교회를 위한 일들을 하셨더라고요. 어, 어디에 우리의 마음의 닻을 내려야 할까? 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가까이 해야 될까? 그 말씀에 대한 답을 주는 말씀이죠. 십이 절, 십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특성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살아있다, 활력이 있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다, 혼과 영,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살아있게 하고 활력이 있게 하는 그런 힘을 받게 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진해 나가 싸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악한 사탄과 마귀와 싸울 때도 이 말씀이 검이 되어서 우리의 무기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각, 뜻도 판단하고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까라고 했을 때 세상의 소리나 어떤, 어떤 철학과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서 그 원리에 입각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결정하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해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어, 사실 우리 그 한글에는 나타나지 않는데 헬라어에는 가르라고 하는, 영어로 얘기하면 어, for, 이 for라는 게 앞에 나오면 이렇게 어떤 이유 때문에라는 그 의미인데요. 그게 사실은 우리 한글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데 어, 이렇기 때문에 라는 그 단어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이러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좀 우리가 유추할 수 있냐면, 이 말씀이 말하는 것은 안식에 들어가는 것, 음, 그것은 우리가 그냥 침대에 누워 있는 것, 그것을 통해서 안식을 얻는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간파되어지고 쉼을 얻고 이 땅에서 평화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앞선 내용들이 안식, 쉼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왜냐하면 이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참 안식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도전해주고 있냐? 우리는 피조물이다. 근데 이 피조물이 어디에 서야 온전해지느냐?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로봇이 고장이 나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누구 앞으로 가야 될까요? 그렇죠? 그 로봇을 만든 사람 앞에 가면 조금 문제가 되는 것을 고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피조물이면 우리는 어디 앞으로 나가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 하나님을 떠나서 혹은 하나님을 피해서 우리가 숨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벌거벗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불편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들은 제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산다. 왜 그렇습니까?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것은 큰 대제사장이신, 큰 대제사장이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서 해결함을 받고 회복함을 받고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떤 물질 앞에 나아갑니다. 또 우리는 우리가 직면한 어떤 중독과 우울 그쪽으로 우리가 피해서 어, 어떠한 어려움을 조금 잠시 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앞에 인생의 해답을 받고 나가야 할 방향성을 잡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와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뜻과 그 원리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올 때 말씀의 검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더럽고 추악한 생각들이 우리 속에 들어올 때 말씀이 떠올라서 그것들을 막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악을 선으로 갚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그냥 육체적인 쉼이 아니라 주의 말씀 앞에 주님의 임재 앞에 서는 것임을 고백하오니 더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